이건 아닌 것 같다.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별로 일찍도 아닌데요? 제주도에 좀 여파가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았죠?
다음 누가 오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양심 있으면 김희민이 와야 되지 않나?
이거를 바로 찍고 있네. 어? 배 아파요, 배 아파. 배 아파. 화장실.
아, 왔다. 희민아!
화장실.
갔다 와, 갔다 와. No look 패스? 미쳤고.
다녀오겠습니다.
미쳤고. 오늘 늦게 온 사람 죽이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일하는 건데. 호민이 형 아닌가? 아니고.
호민 작가님 약간
그죠?
저렇게 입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건가? 아니 그 저렇게 체형이 왜 이렇게 똑같지?
맞는데? 맞는 것 같은데? 내가 갔다 올까?
아, 어디 가서 셨지?
아무도 못 알아보겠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힙하셔가지고.
맞지? 야 지나가는데 야 진짜 호민이 형 같다 이랬어.
아, 나야.
맞나? 맞나? <laughs> 막 계속 이랬어.
제가 제일 늦었다고요? 어디 있는데요, 기안? 화장실 갔어요? 와, 웬일이야. 아,
응, 언제 왔어요?
방금 왔어요.
뭐 또 이렇게 또 해외 촬영을 뭐 가본 적이 없잖아요, 형들은.
<laughs> 있어요.
내가
너 취두부
형이 무슨 해외 촬영을 가?
형이 무슨 진짜.
그건 슈퍼스타들만 가는 건데.
아니, 너무하네.
사전에 말씀드린 여행 컨셉을 각자 정해오셨나요?
네, 정해왔습니다.
가이드북을 원래 보통 여행할 때 가져가잖아요.
아, 네네.
가이드 툰을 완성을 해야 되는 컨셉.
아,
지금 말하신 컨셉대로 각자의 여행 내용이 담긴 가이드 툰을 그리시면 돼요. 나머지 두 분이 평가를 해주시는 거죠.
아.
가시는 동안에 비행기에서 오늘 생각해온 컨셉을 있잖아요.
네네.
그림으로 가이드 툰에 그려주시면 돼요.
아, 좋네요. 비행기 살 것도 없는데.
비행기에서 잘 생각하지 말고 이제 일하라고 일.
바로 가요?
응, 갑시다.
아, 알겠습니다.
아, 로밍하고 싶다. 왠지 로밍하고 싶은데.
아, 맞다. 그 로밍 했어요?
어? 로밍 안 했네 나?
아, 나 지금 하러 갈 건데 같이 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로밍.
아.
저희 그 로밍 좀 하려고 하는데요. 셋이서 같이 갈 때 뭐 같이 할 수 있는 거 생겼다 그래가지고.
저희 KT 로밍 상품 중에 데이터 함께온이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네네.
한 번만 데이터 가입을 해주시고요.
네. 네.
두 개 번호는 서브로 가입하셔가지고 같이 이용 가능하세요.
네. 그러면 이거 데이터는 제가 쏘겠습니다, 로밍은.
어우, 형 감사합니다, 형님. 야, 근데 이게 진짜 형 혼자서 우리 걸 나눠서 내는 거니까 되게 저렴하네요.
네. 네네.
그쵸, 그쵸. 얼마 안 되죠.
이거 각자 내면 돈이 이게 이게 로밍비가 꽤 나온단 말이야.
각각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이게. 그렇죠.
붙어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요. 각자 폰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서 데이터 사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아우, KT 로밍이 진짜 이렇게 편리하고 이렇게 또 좋은 상품이 나왔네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은데, 근데? 이런 게 뭔가 태국스럽지 않아? 괜히 나 느끼는 건가? 이거 열면 뭐 있는데? 와, 아무것도 아니야. 테이블이었어.
오, 비행기가 침대가 된다. 오.
이 절대 입을 멈춰서는 안 돼.
오.
벌써부터 이렇게 럭셔리한데.
아, 너무 쓸쓸하네. 또 혼자 있으니까. 옛날에도 저 둘만 붙어서 앉아있더니 저렇게 둘이서 한 팀이라도 된 듯이 저렇게 둘이 오래 해먹었다. 하지만 여러분, 인생은 혼자라는 거.
For you, sir, Mr. Kim, right?
Yeah.
The flight time today is 4 hours 55 minutes.
Yeah.
And once we you after that.
Yeah. Yeah.
No?
Yeah.
Any drink? What?
What? Yeah. 엄청난 영어를 했습니다. 영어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삶은 베스트다. Under, 네 뒤에 너의 아씨, 내가 영어. 어차피 인생은 혼자 가는 것이다. 고독한 늑대. 또 좋은 짝이 있지 않을까. 에반게리온 얘기를 하면 재밌을 텐데 여러분 코인하지 마세요. 샤크라 언니들은 떠나야 해.
가라가라가쳐 확
헤이 헤이.
아니, 희민이는 많이 외로웠나 봐. 혼자 계속 떠들어 지금 고프로 보면서.
열심히 하는 거죠.
혼자 있으니까 할 말이 없다.
나 영화 추천해 줄 거야?
용기가 없잖아.
이제 자려고 합니다.
와, 와, 태국이다. 아니, 수완나품 공항이 옛날보다 좋아진 것 같아. 기안은 어딨어?
지금 나갔다고 해서.
나갔대요? 벌써?
네.
아니, 얘는 아니, 어디 가면 간다고 얘기를 하고 가야죠.
희민이를 잡으러 갔나 봐요.
그 참.
기안 하차하자.
아니, 이제 뭐
내가 최대한 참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화장실에 있대.
아이.
기안 화장실?
네.
커토깝, 커토깝.
빨리빨리 없어, 빨리빨리.
빨리빨리? 아, 없어. 총 맞을 수도 있어.
아, 제일 중요한 단어가 없네.
ไม่ใส่ผักชีค่ะ.
고수 빼주세요.
맞아.
아, 근데 그거는 알 필요가 없어.
ไม่ใส่ผักชีค่ะ.
상남자 특 고수 많이 먹음.
เอาไม่เผ็ด.
그거 뭐예요?
맵지 않게 해주세요.
아, 그것도 하남자. 그것도 알 필요가 없는 거.
ไม่가 빼달라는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아예 해주세요인가?
그럼 ไม่ 기안84.
어?
저희.
ไม่는 하지 말라.
하지 마라.
아니 왜 연락을 안 해?
ไม่ใส่ 기미미, 어?
연락을 안 해.
너 이럴 줄 알았어. 오자마자 화내네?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네가 하면 되잖아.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전화를.
아니, 그러니까 네가 하면 되잖아.
아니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전화를 받든가.
아, 그러니까 나한테는 왜 안 하냐고.
아이 같은 전화를 아침에 기분
어?
아, 잠깐만.
되게 좋았는데.
우리 하나 정하고 가요. 화내지 않기 어때?
응? 아,
화내지 않기 어때? 화난 거 아니죠?
그거 5분 못 지켜.
화 안 났어요.
아니, 근데
화내지 않게. 5분 못 지켜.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예.
그 국왕 사진이 많이 걸려 있어요.
구강이요?
왕한테 손으로 가리키거나 뭐 깔깔깔대고 막 하거나 모욕적인 행동 하잖아요?
예.
예.
감옥에 갈 수 있어요. 태국 감옥에.
너만 조심하면 돼, 너.
예.
<laughs> 희민 씨 감옥 가면 이 말 꼭 배워야 돼. ไม่ใส่ผักชีค่ะ.
고수 빼주세요.
국수에 해피.
아유, 그래도 무사히 도착하고 이렇게 또 다행입니다.
가이.
그 기안84님 개인 행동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혼자서 떨어지시고.
아니 좀 챙겨요 나 좀.
예?
아 연락 어떻게 아무도 안 하냐. 나 진짜 너무 서운하더라.
아니, 넌 그 코딩이 잘못된 거야. <laughs> 네가 전화하는 거야, 그거는. 아닌 건 아닌 거야.
전화를 했다고 전화를.
아, 그러니까 오늘 가이드는 침착맨이니까 잘 따라다니세요.
아 무슨 가이드가 챙기지도 않아. 그리고 어디 갔냐고 챙겨야 될 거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 깃발이 있어야 제가 가야 돼. 그냥
아 뭐 이렇게 따지는 게 많아. 형이 어차피 가이드고.
아니, 네가 따지니까.
내 형이
<laughs>
이게 진짜 사랑이에요, 사실. 그죠?
어? 그쵸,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폼라쿤, 나는 당신을 사랑해. 폼라쿤.
아, 그래요. 그리고 아까 전화 못 받아서 커터 크랍.
괜찮아요.
괜찮아요?
My bad like cop.
애증이죠, 애증.
이것도 사랑의 종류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희나 ไม่ใส่ผักชีค่ะ 감옥 가면 해야 돼.
그럼?
ไม่ใส่ผักชีค่ะ 고수 빼주세요. <laughs> 콩 빼주세요.
주세요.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진짜가 여기 현지인 외국인도 현지 빵으로 보내.
그게 너무 무서워서 대마가.
대마 있을까봐.
아 그지. 아 그러네.
그러니까
대마 있겠네.
그래.
우리가 안 해도
간접 흡연으로다가
묻어서.
간접 흡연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
간접흡연으로 이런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문제 좀 되겠는데?
희민아, 우리나라 말로 해야겠다.
뭐요?
콩 빼주세요. 여기서는 안 갈 것 같고 한국 가서 갈 것 같으니까 콩 빼주세요.
빼주세요.
한국말은 알지? 야, 드디어 태국입니다. 예, 밖에 이제 태국의 경치들이 보이죠?
아
아, 야자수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즐기세요.
이국적이다 진짜.
너무 좋아. 아 촬영 끝나고 진짜 한 보름 정도 놀다 가고 싶다.
나도.
나도.
아, 근데 기안84님 아까부터 너무 신경 쓰이는데 이 차랑 하나가 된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아,
그래요?
모든 색깔이 자동차하고 똑같지?
코코민 같다, 코코민.
어?
차의 정령.
잘 안 보여요.
저는 좀, 아니 근데 진짜로 마음이 너무 편해요. 난 우리 엄마 살고 있는 제주도 갈 때보다 마음이 한 3배 정도 더 편해.
아, 왜 여기 누구 있어요?
몰라, 여기 우리 엄마가 또 계신가?
아, 뭔 소리야?
또 하나의 엄마.
아니,
무슨,
형들하고 함께해서 아니에요.
그럴 수 있지.
형들하고 함께여서도 좋죠. 하지만 형들은 또 가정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야 되잖아요.
응, 그치.
아니 안 돌아가게요?
예?
가정 없으면 안 돌아가도 돼?
<laughs>
아니,
가정 없으면 뭐. 아, 그럼 여기서 좀 뭐 하나의 또 사랑이 또 싹 틀 수 있을까요?
보니까 또 하나의 가족, 태국.
아, 될 수 있을까요?
가능성 없지 않다?
아, 또 뭐 글로벌 시대 아닙니까?
아,
희민이의 사랑 찾을 수 있을지도.
왜 오늘 뭐 하죠?
저희 첫 번째 가이드는 말년 작가님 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아, 첫날은 제 겁니다. 첫날은 제 거예요.
짜잔.
아.
야, 이거, 야, 소품까지.
야, 근데 진짜로 형, 진짜 스케일 커졌다.
야,
아니, 내가 처음에 이거 찍을 때는
말년을
너를 매우 치고 싶은데 그래도 되겠느냐?
예?
엎드려라.
엎드려 뻗쳐.
예, 폐야.
우와!
수준이 굉장히 높아.
예.
예.
아니, 진짜 스케일 커졌다.
아니 이거 만들었다고 뭐 스케일 얘기까지.
자, 이게 이걸 받았기 때문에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네. 말 안 들으면 이걸로 이제 참수가 되는 거죠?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너무 뾰족해.
참수까지는 아니고 대가리를 찍습니다. 이걸로. 형 동생 안 봐요, 저는.
이거 눈깔 찔리겠다.
대가리 찍고 봅니다.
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산만해요, 약간.
예.
아니, 이거 너무 뾰족해 위험해가지고.
손바닥 대세요. 손바닥 대.
에?
사령관의 검을 받았는데 손바닥 대.
뾰족하니.
둘! 자, 집중하세요.
저기, 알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예?
자자자. 아니, 가이드가 좀 무서워요.
좀 폭력적이야.
자, 제가 이제 앞서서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네. 예.
세 가지. 제가 준비한 거 뭐냐.
세 가지. 예.
편하게 놀다 가시라고. 왜냐면 한국에서 어떻게 해요? 굉장히 치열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열심히 살죠.
여기서 힐링을 하고 가야 된다. 힐링을 하려면 어떻게 한다? 귀족적으로.
아, 귀족적으로.
최대한 편하게끔, 여행을 편하게끔 하는 거야.
돈.
저는 컨셉을 여행을 편하게끔 해서 짰어요. 비행기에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야, 이게 왜 태국의 첫 일정인 거죠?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하다.
근데 제가 그림을 한 컷 일러스트를 그렸는데 4컷만 한 줄 알고 4컷만 그렸어요.
아, 더 좋죠, 그러면. 이해가 쏙쏙 되고.
아, 근데 이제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짜잔.
태국 왕가에서 즐겨 먹었던 왕실 요리, 카우채. 이런 고급 요리를 먹어보다니 잘 먹겠습니다. 잠깐! 카우체는 위험해요. 에? 뭐가요? 이거 아니에요? 아, 그건 카우치야.
카우치. 카우치.
아, 처음부터 이제 궁중 요리를 먹는다고요?
또 MBC에서 잊을 수 없는. 그렇습니다. 여기 태국 왕실 요리를 우리가 함께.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형님, 여기는 왕실 요리이기 때문에 더욱더
오.
예.
주의해야겠네요.
아, 맞습니다. 이거 그래서 카우체인데, 카우체 이름이 뭐냐?
예, 예.
카우 밥이에요.
카오.
채
카우 카우.
아, 말아먹다.
말아먹다. 밥 말아먹는다는 거야.
국밥이에요?
쌀을 한 7번씩 씻어가지고 정성껏 만든 쌀하고 밥하고 그 여러 가지.
어. 쌀을 7번을 씻으면은 그 고소한 맛이 다 날아갈 텐데 그.
네. 불경한데, 굉장히 불경한데 지금.
이번 형이 때려.
아니, 지금
아니,
카우체니까.
카우체를 무시하는 거는 왕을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 카우치 아니 한
네. 맞고 말해. 가기 전에 우리가 간단한 기초 회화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외우기 쉽게끔 제가 몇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어우, 야.
가장 기본적인 안녕하세요 뭐죠? 안녕하세요.
สวัสดี ครับ
사와디캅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 ครับ.
สวัสดี ครับ ขอบคุณ
감사합니다는 뭐죠?
고쿤캅.
ขอบคุณ ครับ.
ครับ 예, 예.
이게 가장 유명해요. 근데 여기서 정말 감사합니다는 너무 감사하면 우리가 채팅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네.
감사합니다 유유.
유유유유. 아, 찡찡찡.
찡찡대잖아.
아.
ขอบคุณ 찡찡.
카쿤 찡찡.
ขอบคุณ 찡찡.
그러면 뭐야? 정말 감사하다는 거예요.
아.
이해가 쉽죠?
쉽다.
감사 유유.
와, 이
근데 나는 실례합니다. 지금 한 100번 까먹었어.
실례합니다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이거 기억 안 나.
실례합니다는 뭐냐면 ขอโทษครับ이거든요.
커터.
약간 빠르게. ขอโทษครับ 커터칼이.
아, 커터칼.
어떡할.
아, 내가 커터칼을 갖고 있으니까 신뢰한다.
커터칼.
아, 이게 뭔 상관이야.
아, 근데, 나 지금 바로 외워버렸어.
아니, 떠오르잖아요. 네, 자, 다음 겁니다.
네, 네.
네.
나는 당신을 사랑해. 뭐죠? 나는 당신을 사랑해.
아, 뭐예요? 뭐예요? 이거.
ผมรักคุณ.
너구리.
너구리의 모양. 귀엽잖아요.
어.
사랑스럽죠?
아, 네.
도와주세요 뭘까요? 도와주세요.
아, 도와주세요. 뭐죠?
ช่วยด้วย. 추워 더워. 도와줘.
아, 추워 더워.
시원하고 따뜻하면 도와달라고 해, 안 해요?
아, 형 진짜 일타 강사 같다.
안 하죠, 안 하죠. 좋죠. 아, ช่วย ด้วย.
추워 더워.
자, 그래서 제가 문제를 지금 낼 겁니다.
어우, 아, 네네.
잘 제대로 외우셨는지. 안녕하세요는 뭘까요?
기!
오케이.
아,
아이고, 저거 까먹었어.
<laughs>
머릿속에 너구리랑 커터칼 막 이게 계속 움직이고 있으니까.
너구리하고 커터칼만 남았어, 이제. <laughs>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정답! 아,
정답이기 때문에 기.
네.
봄,
팔팔팔!
봄, 라쿤.
팔팔팔! 아! 라쿤.
봄 라쿤.
아, 다 왔나?
더 왔어요?
야, 정말
이야.
그러면은
흥미진진하네, 형님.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자, 스톱.
오!
야, 와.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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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여기 보시면은요,
예.
우와.
네네.
귀족들이 입는 옷을 입고 식사를 할 수 있다.
이야.
왕족 옷이에요? 아니면 귀족 옷이에요?
귀한 옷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귀한 옷.
자, 그러면 한복하고 올까요?
갈아입어볼까요? 예.
자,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네네네.
고고.
네.
자, 여러분들 여기 어떻습니까? 앉아보니까.
야,
예? 옷도 이제 전통 의상 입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한결 이게 또 기분이.
기분이 좋잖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면서 이제 한 번씩 일어나서 좀 이렇게 좀 자랑을 한번 해주세요.
아, 네.
근데 형 근데 진짜로 왜 이렇게 노장 웨이터 같지?
예.
예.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근데 이게 바지가 되게 희한하더라고요.
아,
아, 기가 막힌데.
이렇게 도드라지는 게.
그거 너무 들지 마세요.
방금 뭐가 쓱 보였는데?
아니, 다 있으세요.
아니요, 그냥 단순히 당신이 지퍼를 안 올린 거예요. 있어요, 여기.
아니, 지퍼는 여기.
아, 이거
홈라쿤, 봄라쿤, 봄라쿤.
아, 범락.
근데 침착맨은 이 수염이 사기야. 정말 뭘 입어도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제가 옷을 제대로 만났어요, 오늘. 여기 또 이제 도어락도 있습니다. 여기
잠깐만요.
형도 있죠?
괜찮아요.
도어락, 여기 도어락.
이거 아, 괜찮아요.
유부남이기 때문에 도어락 해놓고
아유, 이렇게 잘 잠궈 두시고 괜찮아요.
다 도어락 챙기시고.
좋아라.
자, 이제 그러면은 <laughs>
어우.
와, 음식 나왔습니다.
야, 맛있겠다.
와.
와,
우와, 우와, 우거지 좀 꽂히네.
아, 이거 뭐 커리 같은데? 그린 커리?
커리 그린 커리 같기도 하죠. 예.
밥이 없네요.
아이,
그 매 좀 주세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한정식 안 드셔보셨어요?
이게 다 나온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밥이 없어서.
밥은 제일 마지막에
아니,
그
된장찌개랑 나오고.
반찬만 나오니까.
매를 들어야 돼. 매를 들기요.
아니,
자, 손, 손.
아니, 왜? 아니, 밥 먹으러 와서 못 때리고 있어.
사와디캅.
사와디카. 사와디카.
와.
스페셜.
야, 푸짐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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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ขอบคุณครับ.
우와.
와.
아,
밥은, 밥.
하나 더 남았어요. 호들갑 떨지 마.
그러니까.
아니, 그 지금 왕실 요리 먹는데 이 정도로 만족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아니, 또 나왔습니다.
예.
네.
아, 7번
Alright.
아, 라이트.
씻습니다.
7번.
드디어.
สวัสดีครับ. 7번 씻었어요. 8번 안 씻었어요.
야.
자, 이게 그 여러분들이 남해 투어를 3개씩 갈 거 아니에요? 하루에 3개씩. 그럼 6개를 갈 거란 말이에요.
응, 응. 응.
네, 네, 네.
코스를.
응.
그렇기 때문에
안 듣고 있어요, 지금.
아니, 말해요.
그러니까 나도 매를 들기가 싫은데.
아니, 왜 자꾸 매를 들어?
아니, 설명을 하는데 가이드님이.
그러니까
아니.
아니, 먹고 하자고, 먹고.
아니, 이게
응?
아, 이거는.
아, 근데 밥만
내가 어렸을 때 밥을 안 먹어서 엄마가 물에 말아줬어요.
네.
보리차에다.
항상 그렇지.
그럴 때 있죠, 그렇죠.
이걸 먹으니까
그 생각이 나죠?
왕실이 좀 약간
그좀 불경스러운 얘기 아니에요? 그 왕자가 밥을 안 먹어서 그렇게 만들어줬다?
물에 말아줬다?
응.
동서고금을 떠나서 누구나 소화하기 쉬운 음식이다.
응.
이런 <laughs> 맛을 좀 약간 추구하는 게 있다.
네, 비행기에서 아까 많이 먹었는데. 아, 왜요?
이게
그렇게 손으로 먹지 말라고. <laughs> 불경하게. 깜빵 갈래?
죄송합니다. 응.
너 오늘 깜빵 가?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애견 훈련소도 아니고 왜 이렇게 먹는데 매를 들어요. 안쓰럽게.
아니 내가 뭐 김천이면 내가 뭐 그렇게 안 해.
네. 아이, 궁중 요리라서.
근데 공중요리고 <laughs> 옷도 이렇게 입었는데.
네. 그게 좀 그 복장에 맞게 좀 행동해 주세요. 그리고 이게
알겠습니다. 요 맛을 정확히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하고 알겠다고 생각 안 하잖아요.
이제 와서요?
그냥 대충 시끄러우니까 그냥 빨리빨리.
시끄럽대.
그냥 듣기 싫으니까 <laughs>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치우는 거잖아.
요 저거네. BHC 치킨의 뿌링클이네. 뿌링클.
뿌링클 왜요?
뿌링클 국수야. 뿌링클 국수.
무슨 뜻이에요? 왜 뿌링클이에요? 그 맛이 나요?
뿌링클은 좀 약간 느끼한 맛 아니에요? 요거는 좀 약간 커리.
아니야, 완전 그 뿌링클 그 가루 그냥 덩어리로 씹는 느낌이야. 저 새끼가 쳐 돌았나?
아니, 셰프님 오셨어요. Dessert. Wow.
오.
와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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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네, 그냥 녹아버립니다.
이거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팔아도 대박 나겠다.
맛있다고 하셨고, 자, 그냥 느낌 바 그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학생 기록부처럼 뭐 내용을 쓰는 거예요?
한 줄 평, 영화 평처럼.
한 줄 평?
글은 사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예, 이왕이면 좋게 좋게.
네네.
자, 검사하겠습니다.
네.
호민의 한 줄 평. 명징하게 직조해낸 태국의 향취.
명조?
예.
뭐야 이게?
뭔 말이에요?
명징하게. <clears throat> 명징하다는 거는 이제 반박 불가라는 거죠. 누구나 딱 바로 알아챌 수 있게. 이게 직조, 씨줄과 날줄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왜 직조해? 예.
이 옷이 씨줄, 이 음식은 날줄. 이것들이 직조가 되면서 태국의 향취를 느끼게 했다.
멋있다. 나 멋있다.
작가야. 기안 한 줄평은 초등학교 그림 일기의 느낌이 좀 나는데 태국 귀족이 된 느낌.
귀엽다.
찍찍 막 엄청 열심히 쓱쓱쓱 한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지웠거든요. 태국 왕족이 된 느낌이었는데 어디서 뭘 봐가지고 감옥 간 걸 본
왜냐면 불경하기 때문에.
무슨 다큐멘터리 보고 왔나 봐.
거야.
태국 빵을 넷플릭스로 봤는데 무시무시한 겁니다, 우리.
그걸 너무 무서워하더라고요. 근데 귀족이 왕실 음식 먹으면 그게 <laughs> 불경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쵸.
뒷면까지 넘어가네요, 결국.
자, feeling is king.
아, 느낌은 왕.
느낌이 왕입니다요.
그렇네. 왕입니다요.
자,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두 개가 더 남았어요, 여러분들.
아, 야, 일정이 은근 빡빡하네요.
예.
아, 근데 이게 조금 일정이 빡빡하니까 100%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저를 좀 피곤하지 않게 좀 인도해 주실래요?
어?
잠깐만요. 피곤하지 않게?
네.
그럼 안 피곤하게 해드리면은 가산점 있어요?
있죠.
다음은 놀랍게도 지금
마사지겠지 뭐. 뻔하지 뭐, 마사지.
마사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마사지잖아. 에?
자, 그럼 번호
1, 하나.
2.
번호 끝 해야 돼.
번호 끝.
<laughs> 총원 2명 이상 무까지 해야 돼.
같이 할까요, 다시?
옌병. 아유.
옌병이라고 했어. 아, 옌병이 아니라 음식 맛있게 먹고.
아닙니다.
번호
2, 2 번호 끝 총원 2 이상무.
이상 무. 제가 먼저 통솔하겠습니다.
네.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가시죠. 와, 시원하게 내리는구만.
아이고, 야. 세상에.
지금 밤이고 한데,
너무 길어, 하루가.
정말 너무 길긴 하다. 황제가 이렇게 과로를 해?
그게 아니고,
아니, 맞다.
아, 예, 예, 예.
형님, 내가 데이터를 아까 좀 많이 써버렸어.
아니, 아까 공항에서 우리 KT 로밍 데이터 함께 온 가입했잖아요.
데이터를 얼마 썼죠, 형님?
아, 아까 문자가 왔어요. 잠깐만요. 여러분, 500메가밖에 안 썼습니다. 아직도 우리 셋이서. 마음껏 쓰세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황제 밤은 길어.
아, 그럼 뭐 합니까, 이제? 네.
또 남은 컨텐츠가 있습니다.